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학교 끝나면 옆집에 가서 민성이를 돌봐주라고요?
어, 우리 딸이 옆집 아들 민성이를 친누나처럼 잘 챙겨주면 참 기특할 것 같아.
치, 제가 왜 그렇게 해야 하는데요? 저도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놀고 싶단 말이에요.
우리 딸 마음은 이해하지만 민성이네 사정이 너무 딱하잖니. 그러니 착한 우리 딸 현정이가 엄마 부탁 한 번만 들어주지 않으련?
아, 싫다고요. 엄마랑 아빠는 걔네 집을 왜 그렇게 챙기는 건데요? 맛있는 반찬 있으면 맨날 반씩 덜어서 걔네 집에 가져다 주시고, 제가 용돈 아껴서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 사왔을 때도 엄마는 민성이랑 나눠서 쓰라고 하셨잖아요. 대체 걔네 집을 왜 그렇게까지 챙기시는 거냐고요.
우리 딸은 아직 어려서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민성이네 집이 사정이 아주 많이 딱하거든. 부모님 일찍 돌아가신 다음부터 연로하신 할머니랑 단 둘이서만 살고 있잖니.
그거야 그렇지만.
어디 그뿐이겠어? 돌아가신 민성이네 부모님이 집안에 빚을 많이 남겼다더구나. 그래서 걔네 할머니는 빚 갚느라 바빠서 민성이를 돌봐줄 시간이 없고.
그렇게나 바쁘신 거예요? 유치원도 못 들어간 손주를 돌볼 시간도 없을 만큼요?
아, 말도 마려무나. 가뜩이나 건강도 많이 안 좋은 할머니께서 아침부터 낮까지는 수산시장에서 일하시고 저녁부터 밤까지는 횟집에서 일하신다더라고.
그렇구나. 그건 몰랐네요. 그치만 싫은 건 싫은 거예요. 저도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고 싶고 맛있는 반찬도 우리 식구끼리 많이 많이 먹고 싶다고요. 그냥 우리 가족끼리만 행복하게 잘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엄마는 어려운 주변 이웃들과 정을 나누면서 살고 싶어. 오히려 그게 현정이랑 우리 가족들을 위하는 일이기도 하고.
저랑 엄마 아빠를 위하는 일이라고요?
당연하지. 이웃에게 정을 베풀면서 착하게 잘 살다 보면 하늘에서 언젠간 반드시 우리 가족에게 복을 내려줄 거란다.
네, 알겠어요. 그럼 저도 오늘부터 민성이를 제 친동생처럼 잘 보살펴줄게요.
아이고, 우리 딸 착하기도 하지. 아무튼 오늘 엄마가 해준 얘기 명심하렴. 착하게 살면 언젠가 반드시 큰 복을 받게 될 거란다. 몇 년 뒤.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됐다고? 응. 이번 IMF 때문에 우리 부모님께서 다니던 회사가 부도났거든. 부도? 그게 뭔데? 회사가 문을 닫았다는 뜻이야. 그렇구나. 그래도 우리 계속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거지? 글쎄. 마음으로는 계속 이어져 있겠지만 지금처럼 매일 만날 수는 없을 거야. 이사 가는 곳이 우리 고향 목포랑은 아주 먼 곳이거든. 얼마나 멀리 가는데? 강원도 화천에 있는 외할머니 댁으로 들어가서 우리 부모님이랑 외할머니랑 같이 농사 지으면서 살기로 했다더라. 꼭 가야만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잖아. 부모님께서 그렇게 결정을 하셨는걸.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영영 헤어지게 되는 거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누나가 조금 전에도 얘기했잖아. 비록 몸은 멀리 떨어져 살게 되었지만 우리의 마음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져 있을 거라고. 난 민성이 너를 친동생처럼 생각하니까. 어, 나도 그래. 누나가 내 친누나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부모님처럼 느껴지기도 해. 하긴 내가 우리 민성이를 거의 업어 키우다시피 했으니까. 암튼 강원도로 이사 가서도 편지할게. 답장 꼭 해야 된다. 당연하지. 나도 올해 초등학교 들어갔으니까 한글 열심히 배워서 꼭 답장 쓸게. 그래. 내 동생 민성이 참 똑똑하기도 하지. 그럼 이만 누나는 가볼게. 훌륭한 어른이 돼서 꼭 다시 만나자. 사랑하는 내 동생 민성아.
25년 뒤 추석. 어휴, 명절 아침부터 무슨 한숨을 그렇게 쉬어, 동서? 이건 저희 둘만 있으니까 하는 얘긴데요, 형님. 솔직히 우리 시댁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요즘 세상에 누가 명절마다 차례상을 차리냐고요. 식구들끼리 만나서 간단하게 식사만 하고 헤어지든가 아니면 국내든 해외든 여행 다니면서 명절 보내죠. 차례상 차리기 싫어서 이러는 거구나. 그래서 아침 대바람부터 한숨만 퍽퍽 쉬었던 거고.
귀찮은 것도 귀찮은 거지만 솔직히 직장인인 제 입장에서는 그냥 좀 편하게 쉬고 싶기도 하거든요. 평소에 직장 생활하느라 얼마나 피곤한데요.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요즘 젊은 세대인 동서 입장에서는 제사니 차례니 하는 일들이 허례허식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그게 다 우리 가족들을 위한 정성이거든.
정성이라고요?
세상에 뿌리 없는 사람은 없잖아. 조상님들께서 갈고 닦아 놓으신 터전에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거니까. 당연히 조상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후손들을 잘 보살펴달라고 정성을 들이는 거지. 더군다나 우리 시댁 정도면 차례를 아주 간소하게 지내는 편이기도 하고 따로 준비하는 음식 같은 것도 하나 없이 그냥 우리 식구들 먹을 명절 음식 그대로를 차례상에 올리는 것뿐이잖아.
아, 그래도 귀찮은 건 귀찮은 거예요. 회사 출근 안 하는 날이면 늦잠을 좀 자고 싶다고요.
물론 직장 생활하느라 피곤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그렇게 투정 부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이번 추석 음식도 내가 혼자서 다 준비를 했겠다. 동서는 그냥 차례 한번 지낸 다음에 아침 식사 맛있게 하고선 곧장 친정으로 출발하면 되잖아. 설거지도 어차피 내가 다 해줄 거니까.
그거야. 형님이 살림살이 전문이라서 그러죠. 그리고 솔직히 그 정성이라는 말씀도 이해가 안 돼요. 꼭 보면 조상 덕분일 하나 없는 집안들이 제사니 차례니 하는 허례허식에 목숨을 걸더라고요. 정작 정말로 조상님 덕분에 대대손손 유복하게 지내는 저희 친정 같은 집안은 차례 안 지내는데 말이에요.
방금 그게 무슨 뜻이야? 말에 가시가 조금 돋쳐 있는 것 같은데.
까놓고 그렇지 않아요? 우리 시댁이 조상 덕을 봤으면 지금처럼 그저 그런 집안이었겠냐고요. 형님네 친정도 마찬가지고요.
자꾸 말 이상하게 할래, 동서? 우리 친정이 어디가 어때서?
왜 언성을 높이고 그러세요? 제가 어디 못할 말을 했나요? 친정 조상님께서 형님을 굽어 살피셨다면 형님 가방끈이 중졸에서 끊겼겠냐고요. 조상 잘 만난 저처럼 명문대까지 졸업했겠죠.
하, 그래 맞아. 우리 집 IMF 때 망해서 도망치듯 강원도로 농사지으러 이사갔고 농사 지어서는 생계 해결이 안 되는 바람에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나 혼자 서울로 상경해서 공장 다니며 돈벌이 하느라 고등학교 못 갔어. 근데 그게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야? 적어도 난 한 번도 부모님이랑 조상님 원망한 적 없어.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죄 안 지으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온 내 한평생에 일말의 부끄럼도 없고.
형님이랑 저랑은 엄연히 사회적 신분 차이가 나잖아요.
뭐가 어쩌고 어째?
밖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시라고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명문대 졸업하고 폼나게 양복 입고 출퇴근하는 저랑 할 줄 아는 일이라고는 행주 빠는 살림살이밖에 없는 형님이랑 둘 중에 누가 더 성공한 삶이라고 하겠냐고요.
아, 또 잘난 척이구나?
잘난 척이 아니라 형님보다 제가 훨씬 잘난 거예요. 제가 오죽 잘났으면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저를 과장으로 승진까지 시켜주면서 온갖 정성을 들여가며 어렵게 모셔갔겠냐고요. 안 그래요?
그래. 승진이랑 이직한 건 축하해. 근데 이거 하나는 똑바로 알아두는 게 좋을 거야. 동서처럼 나 조금 잘났답시고 심보 나쁘게 쓰면서 살다가는 언젠가 반드시 큰 코 다치게 되어 있어.
나 참 기가 막혀서 정말. 지금 대체 누가 누구를 가르치려고 드는 거죠? 조금 주제넘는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
그런 생각 하나도 안 들어. 오히려 자기 잘난 맛에 취해서 사는 동서가 안타까울 뿐이지. 그러니 내 말 명심해. 착하게 살면 언젠가 반드시 복을 받게 될 테지만 동서처럼 새치어로 다른 사람한테 상처나 주면서 살면 언젠가는 반드시 업보로 되돌려받게 될 테니까. 몇 달 뒤.
여보세요? 형님, 지금 바쁘신가요?
잠깐 통화 가능해. 근데 동서가 어쩐 일로 나한테 먼저 전화를 다 했어?
시어머님께 소식 듣고 전화했죠. 아주버님 사업이 망하기 직전이라면서요?
말 함부로 하지 마. 지금은 잠깐 어렵지만 우리 남편은 반드시 이겨낼 거야. 나도 일자리 구해서 생활비 보탤 거고.
결국 망하기 직전이라는 건 사실이잖아요.
이봐 동서!
에이, 왜 또 혈압을 올리고 그러실까? 제 딴에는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연락한 건데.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제가 돈을 좀 빌려드릴게요. 그 돈으로 당분간 생활비 쓰세요.
아니, 그 돈은 그냥 안 받을게. 동서가 그 돈을 그냥 빌려줄 사람이 아니니까.
당연히 그냥 빌려드리는 건 아니죠. 제가 형님네 급한 생활비 해결해드릴 테니 형님은 저한테 딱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
하, 싫다니까 자꾸 그러네. 암튼 말 나온 김에 얘기나 들어보자. 대체 나한테 뭘 바라고 이러는 거야?
간단해요. 형님과 저의 사회적 신분 차이를 순순히 인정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지. 그딴 돈 필요 없으니까 전화 끊어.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알량한 자존심을 굽히느니 차라리 식구들 밥을 굶기시겠다?
우리 식구들이 밥을 왜 굶어? 남편 사업이 어려워졌으면 나라도 돈벌이를 해서 가족을 부양하면 되는 일인데.
돈벌이를 하시겠다고요?
중조를 취직시켜줄 회사가 대체 어딨다고. 대형마트 신선식품 코너에서 일하기로 했어. 우와, 역시 형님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부끄러워서라도 그딴 일은 못 다닐 것 같은데. 사람 함부로 비꼬지 말어. 마트에서 일하면 어떻고 시장에서 허드렛 일하면 뭐 어때? 그렇게 해서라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질 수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감사할 뿐이지. 아이고, 그러세요? 그럼 추석 때 하셨던 그 말씀을 아직도 믿고 계신 거겠네요? 착하고 성실하게 살면 언젠가 반드시 복받을 날이 있을 거라는 얘기 말이에요. 당연하지. 하늘이 반드시 나에게 큰 복으로 보답해 줄 거야. 그니까 더는 이딴 식으로 사람 무시하지 마. 나중에 내 앞에서 크게 망신당하고 후회하기 싫으면. 얼마 뒤. 복숭아 한 박스 들여가세요. 맛있고 품질 좋은 황도 복숭아를 오늘 딱 하루만 특별 할인가에 모시고 있습니다.
저기 실례합니다만.
네, 고객님. 복숭아 한 박스 들여가시게요?
그게 아니라 얼핏 낯이 익어서 그러는데 혹시 고향이 어디신지.
멀리 이사를 많이 다니긴 했지만 태어난 고향은 전라도 목포예요.
목포가 고향이시라고요?
네. 목포에서 제일 큰 수산시장 근처에 살았었어요.
그러시군요. 그럼 혹시 김민성이라는 이름을 기억하십니까?
당연히 기억하죠. 제가 거의 업업 키우다시피 했던 남동생 이름이 김민... 어? 너 혹시 민성이 아니니? 우리 옆집 살던 내 동생 민성이?
응, 맞아. 내가 누나 동생 민성이야.
아, 그래. 어릴 때 얼굴이 아직 많이 남아있구나.
누나도 나이만 먹었지 얼굴은 어릴 적 그대로네. 목소리도 하나도 안 변했고.
그러게나 말이다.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우연히 다시 만나려고 둘 다 어릴 적 모습을 조금이나마 간직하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네.
글쎄, 난 단순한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오늘따라 낮에 이상하게 잠이 쏟아지더라고. 그래서 사무실에 잠깐 눈을 붙였는데 꿈에 누나네 어머님께서 나오셨어.
우리 엄마가?
응. 갑자기 내 꿈에 나오셔서는 황도 복숭아가 먹고 싶다고 하시는 거 있지? 그래서 퇴근길에 복숭아나 사볼까 싶어서 잠깐 마트에 들렀던 거야.
그랬구나.
참 신기하다. 우리가 인연은 인연인 모양이야. 암튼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참 다사다난했지 뭐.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유아 카페에서 기다릴게. 거기서 천천히 이야기 나누자.
어, 알았어. 30분 뒤면 퇴근하니까 먼저 자리 잡고 조금만 기다리렴. 잠시 후.
매형 하시는 사업이 어려워졌다고?
매형?
누나 남편이면 당연히 나한텐 매형이지 뭐.
하긴 그건 그러네. 암튼 너네 매형이 워낙 대나무처럼 청렴결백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일단 융통 가능한 자금으로 직원들 월급부터 챙겨주고 싶어 하더라고.
누나 생각은 어땠는데?
당연히 그러라고 허락했지. 우리 가족의 생계는 내가 어떻게든 일해서 책임질 테니 당신은 회사 사장으로서 올바른 도리를 다하라면서.
역시 우리 누나는 심성이 참 곱다니까.
너무 비행기 태우지 말어. 부모님께 가정교육 받은 그대로를 행동으로 옮겼을 뿐인데 뭐. 그나저나 넌 그동안 어떻게 살았니? 내 편지에는 왜 답장 안 한 거고?
아, 편지했었구나. 난 한 통도 못 받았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분명 너네 집 주소 정확히 적어서 편지 보냈었어. 그것도 몇 통씩이나.
누나가 이사가고 얼마 안 지나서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시더라고. 가족도 없는 난 졸지에 고아원으로 보내졌고.
그랬구나. 그럼 그 뒤로는 어떻게 지낸 거야?
고아원에서 지내는 동안 계속 누나를 그리워했어. 누나를 생각하면서 우리 작별할 때 나누었던 약속을 계속 떠올렸고.
약속이라면 꼭 훌륭한 어른 돼서 다시 만나자고 했던 그 약속?
어, 그 약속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줬지 뭐. 언젠가 누나를 다시 만난 날을 기약하면서 있는 힘껏 공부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으니까. 덕분에 지금 누나 동생 꽤 성공한 사업가야.
그래, 장하다 내 동생. 우연히 다시 만난 것도 반가운데 번듯한 모습으로 나타나줘서 너무 고마워.
난 우연 아니라고 생각한다니까.
아, 맞다. 우리 엄마가 꿈에 나왔었다고 했지?
응. 혹시 아줌마랑 아저씨 돌아가셨어?
나 시집가기 얼마 전에 사고로 돌아가셨어.
그랬구나. 그럼 두 분이 하늘에서 누나를 계속 굽어 살피고 계셨던 모양이네. 분명 그래서 내 꿈에 나오셨던 걸 거야. 곤경에 처해 있는 누나를 도와달라는 뜻으로.
정말 그랬을지도 모르겠다. 씩씩하게 버티고는 있었지만 솔직히 나 요즘 많이 힘들었거든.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누나는 누가 뭐래도 내 가족이고 내 가족은 내 손으로 지켜줄 테니까.
이튿날. 실례합니다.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왔는데요. 어? 형님? 어? 동서가 여긴 왜 있어? 그거야 여기가 저 다니는 회사니까 있죠? 아, 그래. 여기가 동서 다니는 회사였구나. 그거 참 공교롭게 됐네. 일단 그 동서라는 호칭 좀 빼고 말씀하시죠. 그럼 동서를 동서라고 부르지 뭐라고 할까? 아, 호칭이야 뭐든 상관없으니까 제발 동서라고만 부르지 말라고요. 시장통 아줌마처럼 입고 나타난 사람이 내 시형님이라는 사실을 부하 직원들이 눈치채기라도 하면 저 진짜 쪽팔려서 이 회사 더 못 다녀요. 그러는 동서야말로 눈치 좀 챙기지. 내가 어떤 자격으로 여기 왔는지 알면 너무 놀라서 까무러치고도 남을 테니까. 그게 무슨...
아이고, 누님 오셨습니까? 안 그래도 저희 가족들이랑 다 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이, 뭘 가족들까지. 그리고 갑자기 무슨 존댓말이야?
식구들이랑 직원들이 모두 지켜보는 자리니까 당연히 누님께 존대를 해드려야죠.
잠깐만요, 사장님. 이 여자분이 사장님 내 누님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비록 피는 이어져 있지 않지만 마음으로 진하게 이어진 누님이십니다. 아차, 내 정신 좀 봐. 저희 가족들이 절부터 올리겠습니다, 누님. 이쪽이 제 아내이고 이 두 녀석이 자녀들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다들 건강해 보이네.
이게 다 누님 덕분이죠, 뭐. 누님 덕분에 제가 성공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어제 말씀드린 서류에 서명도 하실 겸.
먼저 가서 조금만 기다릴래? 난 이 여직원분이랑 할 말이 있거든.
우리 김 과장이랑 잘 아는 사이였어요?
잘 알다마다. 어디 직원분 입으로 직접 말씀해 보시죠. 우리가 어떤 사이인지? 그게 저희 시댁 형님이십니다.
아이고, 그랬구만. 이거 아주 뜻깊은 인연일세. 그럼 천천히 얘기 나누고 오세요, 누님.
잠시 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정말 저희 사장님 누님이세요? 그냥 누님이 아니야. 어릴 적에 업어 키우다시피 했던 은인이기도 하지. 그래서 오늘 회사에서 만나기로 한 거고. 나한테 은혜도 갚을 겸 가족으로서 보살피기도 해줄 겸 우리 남편 회사에 30억 투자해주기로 했거든. 30억씩이나요? 말도 안 돼.
혹시 지금 이거 꿈인 거죠? 제가 개꿈을 꾸고 있는 거죠, 형님? 꿈 아니고 엄연히 현실이야. 난 그동안 착하게 살아온 복을 받게 된 거고 동서는 나한테 못되게 굴었던 업보를 받게 된 거라고. 그니까 앞으로 날 아주 깍듯하게 모셔야 할 거야. 난 이 회사 사장님이 받들어 모시는 누님이고 그런 내 앞에서 동서는 파리 목숨에 불과하니까. 그 순간 동서는 충격에 실신해 병원으로 실려갔고 이후로는 제 눈만 마주치면 아주 설설 기더라고요. 제 말 한마디면 언제든 회사에서 해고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니까요. 반면에 저는 수십 년 만에 재회한 동생과 진한 우애를 나누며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남편의 회사도 동생이 건넨 30억 투자금 덕분에 기사회생해서 지금은 승승장구하는 중이고요. 이래서 사람은 마음씨를 곱게 쓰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 아닐까요?